달성군 재향군인회는 제65차 정기총회 및 제10대 여성회장 이.취임식을 31일 달성군 보훈회관에서 개최했습니다.
앞으로 더욱 굳건한 화합으로 하나된 통합방위 생활, 완벽한 지역안보 정비를 위해 든든한 주력.
먼저 제65차 대의원 총회가 진행됐으며 감사보고와 2023년 회계연도 결산안, 2024년도 사업계획 및 예산안 등이 상정돼 원안 가결됐습니다. 그리고 2024년 달성군 재향군인회 제10대 여성회장으로 유은아 회장이 새롭게 취임했습니다. 이날 이.취임식에는 현경호 달성군 재향군인 회장을 비롯해 남명숙 전 여성회장과 읍, 면회장 등 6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또 바톤을 이어받아 평생을 맡아주실 유은아 신임 회장님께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함께 전합니다. 우리 재향군인에서는 지난 한 해도 대구광역시 재향군인 회장
행사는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향군 발전을 위해 노력한 모범향군 회원들에게 표창장과 축하 꽃다발이 수여됐습니다.
회장님께서 하나, 둘, 셋.
오늘 제가 제10대 여성회장으로 취임하게 되어 여성의 조직 활성화와 지역사회에 헌신적으로 봉사해야 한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성회장직을 수행하면서 여성회가 지역 발전을 위해 안보와 봉사활동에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조직과 운영 체계를 새롭게 보강하고 정비하여 생동감이 넘치는 역동적이고 성숙한 여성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어 참석한 모든 내외빈과 회원이 국가안보와 지역사회봉사에 대한 결의문 낭독을 했으며 향군가재창과 기념사진 촬영 등을 끝으로 행사는 마무리됐습니다. 한편 달성군재향군인회는 산불 예방활동과 참꽃문화재 향군 홍보, 안보견학, 충혼탑 참배 및 정화활동, 농촌 일손돕기 등 회원 상호 간 친목도모와 함께 권익 향상과 국가발전, 사회공익 증진에 이바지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여 나갈 예정입니다.